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밥 본능의 한의사 김형찬.
네, 요리하는 고은정입니다.
네, 선생님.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네,
예, 우리가 날씨가 더워지면 우리가 왜 삼복더위라고 하죠.
네,
한참 더운, 그러니까 납작 엎드려서 지내야 되는 엎드리 복자를 쓰는 삼복더위인데, 그때 삼복더위에 우리가 왜 대표적으로 먹는 음식들이 있죠.
네, 네, 네. 네.
음, 선생님은 네, 음,
복달임이라고 해서 뭐 수박도 먹고 예전에는 보신탕 뭐 이런 거 먹었지만 최근에는 삼계탕 많이 먹고 있지요.
그쵸. 지금은 네. 네, 그 더위에 보면 막 유명한 삼계탕 집에는 줄을 쭉 서 있는 경우도 있고, 요즘은 또 혼자 먹는 시대다 보니까 이렇게 삼계탕이 아니라 반계탕?
어,
네, 반마리 나오는 삼계탕도 먹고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음,
여름에 이제 보양식이 다양한 게 있지만 뭐 수박 같은 경우는 열을 식혀줄 목적으로, 더위를 식혀줄 목적으로 먹지만, 그러니까 더운데도 불구하고 우리 왜 이열치열이라고 할까요?
네. 아, 네, 네, 네,
보양식이라는 건 양기를 북돋는 음식인데 그런 것들을 먹어온 것이 어떻게 보면 생활의 지혜, 건강의 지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선생님, 저희가 이번에 그러면은 할 음식은 뭐죠?
삼계탕이 아니라 삼계밥이라고 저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음,
삼계탕 맛은 고스란히 나는데 물에 빠진 고기를 싫어하는 분들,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삼계탕 맛을 즐기면서 또 선생님 좀 전에 말씀하셨던 더위를 이기는 네, 그런 네, 건강한 음식으로 한번 해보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마련을 하게 됐어요.
네. 의외로 많더라고요. 건강도 챙기는. 네.
네, 한번
저희가 이제 식재료들을 한 번씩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삼계탕에 들어가는 게 이제 닭이고 그리고 이제 인삼, 그래서 삼계가 이제 인삼과 닭, 그리고 거기에 이제 대추 정도를 이제 집어넣게 되는데요.
먼저 밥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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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삼, 네, 게, 네, 과 닭, 대추 넣고, 네,
그리고 쌀이에요. 근데 이제 삼계탕을 먹을 때 그 뱃속 안에 들어있는 게 네, 쌀인가 맵쌀인가요?
쌀이죠. 네, 네. 대체로 찹쌀을 좀 넣었었던 것 같아요.
찹쌀을 넣죠. 네, 네.
네.
이게 재료가 뜨거운 성질인가요?
따뜻하죠. 네.
따뜻한 성질이죠. 찹쌀은 맵쌀하고 비교할 때 어떤가요?
찹쌀도 좀 따뜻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마 같이 넣어서 먹는 것 같아요.
맵쌀보다는. 네.
그리고 죽으로 약간 또 찰기도 있고 해서 그래서 밥으로 할 때 밥의 주재료는 찹쌀만 가지고는 되게 어려워요.
그쵸. 그렇죠.
이게 늘어지거나 죽이 돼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찹쌀을 약간 넣기는 하지만 맵쌀과 같이 이렇게 섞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같이 섞어서
찰기가 많은 쌀일수록 이렇게 하얗고, 네, 찹쌀이잖아요.
하얗게 색이 좀, 네네.
아밀로펙틴이라는 그 찰진 맛, 네, 전분에, 네, 네, 그게 이제 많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하얗고, 지난번에 쌀 소개해드릴 때 제가 희끗희끗한 게 많은 것들이 찰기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찹쌀을 보니까 아시겠죠?
전분의 일종이겠죠? 네. 음, 네. 찰기가 있다. 정말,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오늘 쓸 거는 미호라는 전라남도에서 이제 온 쌀인데 얘도 찰기가 제법 많아요.
아, 신동진에 비해서는 알이 참 잔데요?
쌀알이 엄청 작죠. 찹쌀하고 사이즈가 비슷해요.
거의 같네요.
네, 쌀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가 이 찹쌀이거든요.
네. 아,
네.
음,
네. 그리고 오늘은 찹쌀하고 사이즈가 비슷한 미호라는 품종을 가지고 삼계밥을
음, 미호. 얘는 어디서 주로 농사를 많이 짓는 쌀인가요, 선생님?
이렇게 보편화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저도 전라남도 쪽에서 구매한 쌀이거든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에요. 아, 전라남도.
네, 네. 그래서 영호 진미나 이런 것도 경상도 쪽에는 남쪽에서 많이 짓기는 하는데, 전라북도의 쌀이 신동진이었는데
음, 음,
전라남도의 대표적인 쌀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또 새로운 하나의 품종인 거죠.
음. 품종이 나왔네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삼계밥을 지어볼 건데요. 선생님, 뭐, 역시 간단하고 짓기 쉽겠죠? 선생님.
압력솥에 그냥 흰밥 하듯이 재료를 다 때려 넣고.
아, 밥하듯이 넣고, 아, 또 때려 넣는, <laughs> 너무 때려 넣는 걸 좋아하신 것 같은데.
<laughs> 네, 오늘까지만 사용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쌀을 씻어서 지금 좀 불렸어요.
밥은, 쌀은
한 30분 정도 여름이니까 불렸는데 이 쌀이 지금 보시면 희끗희끗한 게 되게 많죠.
불려놓은, 네. 음, 네네네.
이건 찹쌀이 여기 같이 섞여 있기 때문이에요.
아, 섞어서,
그러니까 아까 찹쌀을 넣어서 죽을 하는데 찹쌀만으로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맵쌀을 3, 그리고 찹쌀을 1 이렇게 비율로 해서 맵쌀 1.5컵, 찹쌀 반컵 이렇게 해갖고 같이 씻었어요.
죽, 비율은 3, 찹쌀 1, 아, 1.5컵, 쌀 반 컵.
쌀 크기가 비슷하고 해서 같이 씻어서 넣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물을 보통 압력솥에 밥할 때 물의 양을 어떻게 잡았죠, 선생님?
네. 네. 아, 쌀의 양과 같은.
1대1. 네, 1대1.
네.
네, 그래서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컵.
2컵 씻었잖아요.
네. 네.
자, 2컵 붓는데
네.
네, 쌀에, 네, 물의 분량이 아주 미세하게 좀 적어요.
적게.
네, 1.8에서 1.9 이 정도 되게
뭐 재료에 있는 수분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냥
찹쌀이 들어가서.
아, 찹쌀이 들어가서 조금 부족하게.
네, 찹쌀이 들어가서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닭고기가 익으면서 수분이 좀 나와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약간 물을 좀 적게 잡아서, 네, 이렇게 하도록 하고요.
거기에서도 적게 하고 그다음에 무엇을 넣나요?
그 다음에 이제, 네, 쌀을 좀 평평하게 펴놓고, 네, 여기에다가 닭고기를 이제 얹어보겠습니다.
네, 닭고기. 이건 닭고기의 어떤 부위를 쓰나요, 선생님 주로?
닭고기는 전체 부위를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닭, 아,
그래서 만약에 이제 쌀 2컵에 닭고기 400g 정도를 이제 넣어서 4인 가족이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양의 밥을 하는 건데요.
음, 네네.
네. 만약에 가능하다면 닭을 한 마리 사서 정육을 이렇게 발골이라고 하는 살을 발라내고 그 남은 뼈를 가지고 끓여서 그 뼈 끓인 물을 밥물로 잡으면 최고예요.
음, 네네. 발라내서 그 뼈, 아, 아, 육수, 아, 그러겠네요.
더 맛있는 밥이 될 수가 있겠죠.
네네.
근데 그렇게까지 하라 그러면 또 밥을 안 해 먹을 확률이 너무 커요.
맞아요.
그래서 네.
어려워지니까,
그래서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닭고기를 이용하면 되는데 정육이라고 해서 닭 살을 발라놓은 게 있어요.
아, 마트에 가면 구할 수 있는
네. 그거를 이제 구해서 해도 되고 밥 먹는데 뭐 약간 재미있게 나는 뼈 괜찮아.
그런 뼈 육수를 내서, 아니, 그냥 그대로,
아니, 아니. 그러면 이제, 네. 그러면 이제 뭐 닭, 발, 날개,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넣어서 닭 발은 좀 심한가?
아, 아, 같이 넣어서,
닭다리.
네.
네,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가슴살로만 뭐 할 수도 있겠죠.
닭가슴살? 네. 할 수도 있고.
네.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삼을 썰어서 이제 넣어요.
그다음에 이제 인삼은, 네.
그러니까 먹기 좋게 하느라고 이제 썰었어요.
뇌, 네.
썰어서 이렇게 넣는데,
뇌두 부분은 빼고 넣겠죠?
네.
음,
선생님 이렇게, 그리고 대추 좀 넣어주세요.
배추. 네.
밀어 넣어주세요. 대추 좀 넣고, 네.
네.
인삼 크기로 썰었고요.
네.
네. 요게 인삼이잖아요, 선생님.
네.
근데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실래요?
뭘, 인삼? 아, 요거.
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여기 이제 뇌두라고 하죠.
네.
뇌두라고 하고, 이 윗부분은 뭐 약재로 따로 쓰기도 해요. 이건 이제 용토작용이라고 해서 토하게 하는 작용들이 있어서 억지로 치료를 하려고 할 때 토하게 하려면은 이 뇌두를 많이 쓰기도 하지만, 우리가 보통 약재로 쓸 때는 이 뇌두는 떼고 이 작은 뿌리 부분만 쓰게 되고, 간혹 홍삼을 봐도 이 뇌두가 그대로 살아있는 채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뭐 설에 의하면 홍삼의 뇌두는 떼어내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말도 있어서 홍삼회 같은 경우는 그냥 또 그대로 쓰기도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뇌두의 크기나 이 개수를 세서 삼의 연수를 계산하기도 하죠.
음.
네.
잘했죠?
네, 잘하셨습니다.
잘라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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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걸 말려서 예전에는 따로 모아서 약재로 쓰기도 했습니다.
네. 인삼이 사실 이제 이 닭고기에 혹시 잡내 뭐 이런 것들을 잡아줄 수 있어요.
네, 네.
그러기도 하는데 쌀알이 좀 더 탱글탱글 부재료가 들어가니까 네, 그러면서 잡내를 혹시 이제 뭐 있을 잡내를 잡기 위해서 청주를 네, 한 큰술 정도 넣고요.
아, 청주? 어, 네. 넣어주고,
네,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건 밥을 할 때 이제 보통 다른 부재료를 넣고 할 때에서 간장을 많이 넣는데요.
네.
얘는 간장도 괜찮은데 소금 되게 좋아요.
소금으로, 아,
네, 그래서 소금을 이렇게 한 작은술, 1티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서 네, 밥을 하시면 됩니다.
한 작은술 정도 넣고, 네.
자, 우리가 얘기를 하면서 이거를 지금 넣어서 그런데 쌀 씻어서 불리고 네, 맵쌀과 찹쌀 3대1, 그 다음에 닭고기 400g, 그 다음에 인삼, 대추, 그리고 청주와 소금 약간 넣었어요.
네. 네. 3대1, 인삼, 주, 소금. 네.
또 되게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준비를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닭고기의 양이나 뭐 인삼의 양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네, 할 수가 있습니다.
성향대로. 네.
그리고 압력밥솥
하고, 똑같이, 네.
흰쌀밥 하듯이 이제 똑같이 하면 돼요. 너무 쉽죠?
불 켜고,
네, 키겠습니다.
네.
네, 여름에 저는 손님 오셨을 때 이렇게 해서 해드리면 밥만 있는데도 되게 대접받는 느낌이라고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삼계밥. 음. 삼계밥이 거의 선생님의 시그니처 메뉴 아닌가요?
아, 시그니처 메뉴가 하나면 조금 하나죠.
아, 그러니까 네.
여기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아, 여러 개 있는 그 중에 하나. 네.
네네.
저희가 복날에 이런 삼계밥 이런 좋은 단백질원과 이런 우리 한약에서 이제 기운을 보하는 음식들을 먹는 이유는 일종의 예전의 경험적인 지식이지만 한약적 배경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우리가 더워지면 어떻게 되죠, 선생님? 몸이
기운이 없고 땀은 많이 흘리고, 네.
많이 늙고 좀 늘어지는 느낌이 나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좀 근육이 없고, 예, 몸이 이제 약한 사람들은 우리 몸을 일정하게 이렇게 잡아주는, 이렇게 일종의 결합시켜주는 그런 부위들이 늘어지기 때문에 순환하는 힘들이 떨어지게 되죠.
기진맥진하다. 너무 약간 요런. 네. 네. 음.
그래서 이 결합시켜주는 가장 큰 힘이 이제 우리가 근육에서 오는데, 근육을 만들어주는데 필요한 좋은 단백질을 섭취하게 하는 것, 그 다음에 부족한 에너지를 회복시켜주고, 또 우리가 날이 더워지면 겉몸뿐만 아니라 속에 있는 위장도 늘어지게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럼 소화 기능도 떨어지게 되죠.
아.
그래서 그런 기능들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이제 황기나 인삼 이런 그런 보완하는 그런 보기하는 약재들을 같이 배합을 해서 음식 레시피를 만들었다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한국인의 이런 여름철 보양식에는 단순히 몸에 좋은 것뿐만 아니라 여름이라는 계절에 따른 우리 몸의 상태를 배려하는 그런 배려하는 생각이 들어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근데 선조들이 엄청 지혜로웠네요.
그렇죠. 왜 우리가 여름철 음식 중에 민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단백질 원이잖아요.
음. 네.
소화도 편하게 잘 되고 이런 부분들.
네네네네. 음.
그런데 이제 여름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뭐 요즘 얼죽아라고 하잖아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laughs> 이런 차가운 것만 먹게 되면 안 그래도 처져 있는 위장 기능들이 저해가 되기 때문에 좋지 않아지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름에라도 커피를 마신다면 따뜻한 커피를 마시는 게 여름의 상황에는 맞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면 여기서 잠깐.
네.
선생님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드세요?
가끔 먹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laughs> 가끔 먹죠.
네.
그러니까 예, 네, 제 몸 상태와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런 걸 적절히 조절하는 필요가 있는데, 저는 요즘 사람들이 이런 음식에 대한 감, 저희가 집밥 본능이라고 하지만 음식에 대한 감도 잊어버리지만 자기 몸에 대한 어떤 감각들도 많이 잊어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현장을 목격한 적이 있어서. 네, 네. 음. 음. 음, 음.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뭔가 외부에서 이렇게 자극적인 정보들, 자극적인 음식들에 쉽게 쉽게 흔들리는 그런 현대인이 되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렇게 집밥 본능을 회복하는 게 어떻게 보면 건강한 음식도 있지만 음식을 통해서 내 몸에 대한 감각들을 회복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저희가 하는 일이지만 이런 것들을 접하고 알리는 게 그런 의미가 있다고 저는 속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음. 네. 아, 네. 그러면 자기 자신의 어떤 몸을 들여다보는 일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자기 몸 들여다보기를 할 때 어떤 거를 기준으로 하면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의 상태가 어떤지 가장 빠르게 쉽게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기준들이 몇 가지 있을까요?
음.
뭘 보면 좋을까요?
뭘 보면 일단 우리가 뭔가에 대해서 좀 예전에 편했는데 예민해지기 시작한다.
아, 감정적으로.
그쵸. 감정적으로든 외부 음식이든 냄새든 맛이든 향에 과민해지기 시작한다 하면 전 그건 몸이 안 좋아지고 있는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아, 네.
예, 가끔 환자분들도 그렇고 옆에 주위 분들 보면 평소에 잘 먹는 음식이었는데 똑같이 먹었는데 뭐 탈이 났다, 알레르기가 생겼다 이러면은 내 몸이 뭔가 일정한 이제 의학적으로 항상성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깨지는 순간이 왔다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더 자기 몸을 점검하면서 먹는 음식이나 수면이나 운동 이런 걸 좀 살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항상 뭔가를 늘 이렇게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네요.
네, 그렇죠. 우리 몸은 늘 그러려고 애를 쓰는데 그게 깨진다는 건 뭔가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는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저는 여름에 날이 더우면 약간 더 잠을 못 자고요.
네.
그다음에 뭐 찬물을 먹어도 갈증이 잘 해소가 안 되고, 뭐 들으시는 분들이 안 믿으실지도 모르겠는데 약간 입맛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런데 그런 증세는 혹시 이런 밥을 먹어서 좀 좋아질까요?
도움이 되고요. 이제 만약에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수준으로 균형이 깨진다면 그렇지는 않겠지만 뭔가 내가 부족한 것들을 좀 보충해 주는 것 자체가 균형 잡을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 거기 때문에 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몸은 늘 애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 애쓰는 것들을 우리가 조금 알아주고 도와주면 스스로 잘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관리해가고 알아차리는 게 건강관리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아, 되게 탁 와서 닿아요. 그 말씀이. 그러니까 몸이 늘 애를 쓰고 있는데 그걸 알아주고 또 도와주고, 내 몸이지만 내 몸한테 너 잘하고 있다.
도와주고, 네, 그렇죠. 맞아요.
막 이러면서 좀 대견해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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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네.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 사이에 드디어 이제 끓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네. 잠시 수다를 떨고 있는 사이에.
아, 그러니까요. 밥은 스스로 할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잘하고 있어. 뭐 이런 거.
네. <laughs> 그럼 더 맛있어질지도.
<laughs> 네, 네, 네.
네.
더 맛있어져라.
아, 네.
뭐 이러면서. 똑같아요.
네.
흰밥 하는 거하고 정말 똑같죠.
네네.
재료를 다 넣었을 뿐이고 나머지는 그냥 흰밥 할 때하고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정말 이게 우리나라에서 <laughs> 만든 소시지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불을 언제 끌까를 네, 고민 없이 그냥 탁 끌 수 있게 해주는 되게 영민한 국 같은 느낌이에요.
음, 하고, 네네. 알려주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밥이 너무 찰지게도 안 되고 한국 사람의 약간 가마솥밥보다 조금 더 진한 이런 모습의 밥을 만들어주니까 굉장히 좋아요.
음, 네네. 음, 음. 이제 거의
저도 어디 멀리 있다가도 저렇게 추 흔들리는 소리가 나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소리가 나면,
밥이 되는구나, 뭐 이렇게.
네.
네. 이제 불을 꺼볼까요?
네, 이제 거의 마르기도 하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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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한번 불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전에 서울에 갔다가 한 식당에를 갔는데 제가 밥을 시켰거든요.
네.
밥을 시키니까 좀 있다가 추 흔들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너무 감사했어요.
그렇죠.
네. 네.
어떤 귀한 음식보다 나를 위해서 밥이 지어지고 있구나.
네. 갓 지은 밥을, 네, 그리고 네, 저를 위한 밥을 그 식당에서 대부분 불특정 다수를 위한 밥이 지어지는데 그날은 저를 위한 밥을 거기서 안에서 네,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했는데 딱 지금 인삼 냄새가 네, 불 딱 끄고 나니까 더 많이 올라오네요.
음, 그쵸. 그렇네요. 아, 올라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부터 김이 빠질 때까지 네, 기다리면 네, 맛있는 밥이 완성이 되겠죠.
끝까지 기다리면 음식은 기대와 기다림으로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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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마지막에 그릇.
네.
선생님 이제 드디어 압력솥에 추가 내려갔습니다.
네.
밥이 다 되었다는 이야기겠죠?
네. 밥솥은 너무 좋아요. 그죠?
네.
축딱 내려가고 막 소리 나고. 이렇게 제꼈을 때 아무 소리 안 나요. 네, 김이 완전히 빠진 거고요.
야, 그쵸. 혹시 모를 압력이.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뚜껑을 열겠습니다. 항상 긴장돼요. 밥이 잘 됐을까?
<laughs> 아직도 긴장이 되세요?
네, 네. 우와. 어때요?
오, 먹어봐야죠, 선생님.
아, 뭐래요, 지금?
아, 대추가 조금 들어갔는데 대추의 그 달콤한 향이 확 올라오는데요.
네. 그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고기들이 하나로 이제 덩어리진 부분들도 좀 있거든요.
이것들을 그걸 이제 풀어서 이렇게 고루 섞어줘야겠네요.
네, 네,
삼도 완전히 포근하게 잘 익을 것 같은데요.
네. 밥이 살짝 가운데가 살짝 눌었는데 뭐 문제 없어요.
네. 음.
누룽지 삼계탕도 먹는데요.
그렇죠, 선생님.
네.
맞아요. <laughs> 누룽지 삼계탕도 있습니다.
네. 밥이 잘못돼서 눌었다는 뜻은 아니고 간기가 들어가면 조금 더 잘, 예, 네.
네. 아, 그렇구나.
잘 섞었어요, 이렇게. 네. 밥은 그 쌀알이 굉장히 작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찰지면서 얘가 떡지지 않고 되게 잘 됐어요.
네. 굉장히 찰지게 잘, 잘, 네.
네, 그래서 한번 비벼볼게요. 이게 밑간이 소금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어, 그냥 먹을 수도 있고, 양념장을 좀 타서 먹는 방법도.
혼자 드실래요? 저도 그릇 하나 좀 네.
아, 선생님, 제가 허기해져서 <laughs> 깜빡 잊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한번. 네.
네.
밑간이 있어서 저는 그냥도 되게 좋은데 간장에 비벼 먹어도 괜찮은데요.
음, 네.
닭하고 부추가 지금 한참 많이 나올 철이라서 괜찮죠?
여름이고 하니까 부추하고 잘 어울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탈도 잘 안 날 것 같고.
네, 위장도 편하고 기운도 북돋을 수 있고.
네. 그쵸. 네.
맛있습니다, 선생님. 음, 이거 근데 간 따로 안 해도 요 자체로 먹어도 너무 향긋하고,
웃음이 저절로 나오나요? 음. 음. 부추 이야기 하다 말았는데 파마늘 넣지 않고 부추만 잔뜩 썰어 넣어서 네, 양념 간장을 만들어서 같이 비벼 먹으면 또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밥을 하면 반은 처음에는 그냥 드시고 네, 네, 반 남았을 때 간장에 비벼서 한번 드셔보세요.
예, 뻑뻑하게 장을 좀 만들어서 음, 아, 두 가지 맛을 다 즐길 수 있게. 음, 아, 좋은데요?
이렇게 얘기해요.
삼도 너무 두드러지지 않고 또 삼계탕에 솔직히 인삼은 향을 다 잃고 있어서 별론데 얘는 인삼의 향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서 더 또 좀, 아, 몸에 좋은 음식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올 여름에 삼복더위 더위가 좀 길 것 같은데요.
네.
흔한 삼계탕도 좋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서 삼계밥을 만들어서 색다른 맛도 즐기시고 건강도 즐기시면 참 좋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계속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